안녕하십니까? 박지은 과장이에요. 승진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과장님, 오늘은 어떤 차를 출고하게 되셨나요?
아, 오늘은 S 사오공 롱바디 모델을 이제 조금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삼오공 디젤 모델을 보시다가 이 프로모션의 차이가 조금 많이 나기 때문에 사오공 롱바디로 안내를 해드려서 에스 삼오공디 차량가에 맞춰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이야, 이번 달 S클래스 프로모션이 대박인가 보네요.
너무 좋아요. 사실상 지금 뭐 법인 플릿 혜택도 있고 아무래도 S클래스 페이스리프트 전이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프로모션의 그 폭이 매우 커졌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연말 할인 많이 기다려 주시잖아요. 연말 할인보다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또 우리 대표님께서 너무 럭키 가이이신 게 또 이제 번호판 좋은 거 달라고 하셨는데 삼오칠칠세 럭, 럭키 세븐이 많은, 아 잠깐만요, 말을 안 듣네.
음. 야, 번호가 대박인데? 야, 프로모션도 좋고 이쁜 번호도 받으시고 대표님이 되게 좋아하실만 한데요?
그러니까요, 저 조금 이쁨 받는 영업사원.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대표님께서 저한테 그 경북 구미에 거주하시는데 구미에 아시는 대표님들 소개 많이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또 트렁크도 이제 아주 무겁게 해서 이제 내일 구미로 내려갑니다.
아, 역시 과장님한테 차 사면은 진짜 이것저것 서비스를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 고객님들께서 저한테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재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아주 예쁨 받는 영업사원이랍니다. <laughs>
<laughs> 제가 알기로는 <laughs> 과장님이 오늘 이번 달에 제로 플랜으로 가신다고 <laughs> 하시는데 <laughs> 제로 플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이게 사실상 이제 영업사원들 다 아시겠지만 연초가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박리다매라고 하죠.
되게 힘들죠. 아,
<laughs> 많이 팔겠습니다. <laughs>
아, 과장님의 포부가 느껴집니다. 이 영상 보시면은 꼭 박지은 과장한테 차량 문의 연락 주세요.
거의 약간 코스트코 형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제가 아 저는 근데 왼쪽이 조금 더 예쁘니까 이쪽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laughs> 예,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른쪽에 쌍꺼풀이 없어요.
아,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 큰일 날 뻔. 그래서 지금 저번 달에도 S가 나가고 이번 달에도 S가 나가고 요즘에 거의 뭐 저는 E클래스보다 S클래스를 <laughs> 더 많이 나가긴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솔직히 프로모션 금액이 한몫하긴 해요.
네. 음, 음,
어.
음.
조금 수가 없어.
그죠. 프로모션도 좋긴 하지만 근데 박지은 과장하고 이제 상담을 하시다 보면은 아 진짜 이 딜러 통해서 예, 신뢰가 많이 간다. 그만큼 나는 믿고 어떤 차는 살 수 있겠다.
<laughs> 그쵸? 제가 우리 대표님 또 성격을 알, 알, 알아냈거든요.
음.
그래서 몰래 시트 코팅까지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아 요즘은 시트 코팅 진짜 안 해드리는 추세인데 야 근데 이거까지 해준 과장님 보면은 아 대박이에요.
제가 원래는 베이지 시트 하시는 분들에게만 조금 해주시는, 해드리는데 이번에 우리 대표님께서 그냥 쿨하게 결정도 해주시고 믿고 맡겨주신 덕분에 시트 코팅 해드리고 내일 탑동 나가니까 일부러 비닐은 벗기지 않았지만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아 되게 이쁘죠.
롱바디.
역시.
사실상 S는 short body도 좋긴 한데 이왕 하시는 거, 이왕 하시는 거 롱바디 모델로 가시는 게 좋지 않나.
음. 네. 그쵸.
제가 알기로는 저희 대표님 자녀분이 두 분이나 계세요. <laughs>
아 자녀분들하고 되게 편하게 타실 수 있겠네요.
네, 자녀분이 지금 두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도록 우리 대표님의 조금 사랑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또 이제 블랙에 브라운, 이제 국룰 컬러를 선택해 주셨는데 얘가 조금 더 프로모션 높은 이유가 뭐냐면요.
음. 네.
국내 한 대밖에 없는 이십오 년식 재고입니다.
아 그래서 많이 들어갔구나.
<laughs> 좋아요. 그래서 운용리스도 사용해 주셔가지고 저금리에 프로모션도 최대로 받아가셔서 거의 에스 삼오공디보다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시게 이제 실속 있게 구매를 하셨죠.
음. 오.
음, 그래서 이제 내일 구미로 내려가서 예쁨 좀 받고 <laughs> 차량 출고 설명 도와드리고 해서 경상북도로 저는 이제 떠나게 됩니다.
음. <laughs> 음.
이제 과장님도 아시겠지만 저희가 사월부터 직판제가 시행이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있는 물량들도 다 소진을 해야 되고 페이스리프트 직전 차량들의 이제 프로모션가가 되게 높다 보니까 이제 제가 뭐 요즘 항상 뭐 영업사원이다 보니까 최대 프로모션입니다, 최대 프로모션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월, 삼월 기회를 놓치시지 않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총 비용으로 따졌을 때 이제 생각했을 때 이제 또 유월이면 개소세 인하도 끝나고 직판제가 되기 전에 지금 프로모션도 많이 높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어, 제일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싶어서 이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음. 음.
사실 요즘 영-, 유튜브를 안 찍어가지고 조금 어색하긴 한데, 아, 그래도 먹고 살려면 해야죠.
음. 맞아요. 열심히 하죠.
<laughs> 그래서 많이들 도와주세요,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지금 이십오 년식 말고도 이십육 년식도 프로모션 되게 많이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음, 우리 E클래스도 그렇고 거의 뭐 우리 연식 변경 전 할인만큼 들어가고 지엘씨, S클래스, 그 컴팩트카는 저금리도 들어가고 거의 일 점 사잖아요. 지금 백사십 주년 기념해가지고 그것도 들어가고 이사오공도 저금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가 아닌가.
맞아요.
특히 현금 구매를 원하셨던 대표님들께서는 현금 말고 일 점 사 금리 이용하신 다음에 그 그냥 차량에 돈 묶어두시지 마시고 그 금액 또 따로 사업에 운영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음.
그러면은 저는 부끄러우니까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이거 골프백, 용품, 초기 필요 용품이랑 해가지고 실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구미에서 안녕.